가톨릭 교회 의무축일인 성모승천 대축일을 맞아 서울대교구 주교좌 명동대성당에서도 대축일 미사가 봉헌됐습니다. 정순택 대주교는 강론을 통해 이기심보다 고귀한 가치에 희망을 두고 헌신하고 봉사하는 평화의 도구로 살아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성모승천 대축일은 우리 민족이 일제 치하에서 벗어난 광복절이기도 합니다. 한국교회와 신자들에게 민족의 해방은 곧 성모님의 선물인 셈인데, 한국교회에 더 특별한 의미를 갖게 된 이유를 알아봅니다. 지난 삼월 이십일 시국미사를 시작한 정의구현 사제단이 열네 개 교구 열여섯 번의 미사봉헌을 마쳤습니다. 어제는 특히 세계 일본군 위안부 기림일을 지향으로 함께 봉헌됐는데, 사제단은 하반기에도 시국미사를 이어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